기원전 이천오십 년 우르 왕국은 심각한 사회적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상인들의 약탈, 토지 분쟁, 신전의 권력 다툼이 일상화되면서 법과 질서의 부재가 도시를 위협했습니다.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이 시기 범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왕권의 약화가 문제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성문법의 필요성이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르남무는 기원전 이천백십이 년 우르 제삼 왕조의 창시자로 즉위하며 신이 선택한 통치자로 선포되었습니다. 수메르 왕명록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그는 즉위 직후 땅의 질서를 회복하라는 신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왕권 강화를 위해 다섯 개 도시의 반란을 진압하고 중앙집권 체제를 구축했으며 이 과정에서 법전 편찬이 핵심 정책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우르남무는 니푸르 신전에서 삼십 명의 신관과 법학자를 소집했습니다. 점토판 기록 비엠 오사사팔칠에 따르면 이들은 육십 일 동안 기존 관습법을 체계화했으며 눈에는 눈 원칙을 포함해 오십칠 개 조항을 초안으로 작성했습니다. 특히 토지 소유권 분쟁 해결 방안과 노예 권리 조항이 논의의 중심에 있었는데 이는 당시 사회 갈등의 칠십 퍼센트가 이 문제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법전 초안 작성 전 왕은 전국에서 이백 건 이상의 분쟁 사례를 수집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소장 점토판 에이오 오사칠삼은 당시 빈번했던 삼 대 분쟁 유형을 기록합니다. 농경지 경계 다툼 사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결혼 재산 분할 이십오 퍼센트. 서기관들은 피해자와 가해자의 진술을 모두 기록해 공정한 법조항의 기초자료로 활용했습니다. 최종 법전에는 사십 개의 조항이 채택되었으며 이 중 이십삼 개 조항이 경제 문제, 임금, 물품값, 임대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이 보관한 점토판 유 칠칠삼구에는 만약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발을 다치게 하면 그는 은 십 세켈을 지불해야 한다는 구체적 조항이 확인됩니다. 특히 노예인신 보호 조항 제십오 조는 당시로는 혁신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기원전 이천오십 년 삼월 우르남무는 완성된 법전에 왕실 인장을 찍었습니다. 이 인장, 대영 박물관 소장에는 왕이 신에게 법을 받드는 모습이 새겨져 있어 통치의 신성함을 강조했습니다. 법전 서민에는 강자가 약자를 억압하지 않도록 이라는 구절이 반복되어 나타나며 이는 함무라비 법전보다 삼백 년 앞선 사회 정의 개념입니다. 법전은 우르를 비롯해 니푸르, 에리두 등 다섯 개 도시에서 동시에 발효되었습니다.
신전 광장에서 열린 공개 선포식에는 삼천 명 이상의 시민이 참석했습니다. 전령이 법전의 핵심 조항을 낭독하는 동안 서기관들이 스무 개의 복제본을 제작해 주요 도시에 전시했습니다. 오스만 제국 시대에 발견된 니푸르 유적의 벽화에는 이 장면이 생생히 묘사되어 있는데 군중들 사이에서 노예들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그들에게도 기본권이 보장되었기 때문입니다. 법전 시행 일 년 차 기록 유엠 오십오 다시 이팔구에 따르면 백칠십이 건의 사건이 새 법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대표적 사례로는 상인이 불량곡식을 판매한 경우 사 배 배상 제이십오 조, 농경지 침범 시 벌금 삼십 세켈 제삼십사 조 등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재판 과정에서 여성 증인의 증언이 열여덟 건 기록된 점으로 이는 당시 여성의 법적 지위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법전 시행 오 년 후 우르의 경제는 눈에 띄게 활성화되었습니다. 시카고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무역량이 칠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농업 생산량은 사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니푸르 발굴 현장에서 발견된 행정문서는 토지 분쟁이 팔십 퍼센트 감소했음을 보여줍니다. 은혜 시대라 불리던 이 시기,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최부요 도시로 부상하며 법이 가져온 사회적 안정을 입증했습니다. 우르남무 법전은 삼백 년 이상 우르 왕국에서 효력을 발휘했으며 이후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에 직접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천구백일 년 독일 고고학팀이 니푸르에서 발굴한 법전 조각, 현 이스탄불 고고학 박물관 소장은 인류 최초의 성문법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배상 개념을 도입한 점에서 현대 법체계의 기원으로 평가되며 유네스코는 이를 세계 기록유산 후보로 심사 중입니다.